안녕하십니까, 소리곰입니다. Wing에서 delay 연결하는 거는 뭐 FX에다가 이렇게 해서 하나 연결하면 되는데, 이 delay를 시간 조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버튼을 만드는 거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delay time을 정하는 이 버튼 설정하는 거를 좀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저희 <laughs> sub Wing에서 effector 눌러서 빈 공간에 delay 하나만 좀 넣을게요. 스테레오 delay 넣겠습니다. 스테레오 delay가 지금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활성화되어 있는데 버스 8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Select, 예를 든 겁니다. 버스 8번에 insert 칸, 그리고 여기 FX processor effector 선택, 아까 만든 이 delay 활성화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왔죠? 저 같은 경우는 0.8분 잘 쓰니까 옆에 걸 돌려서 4분의 3 이렇게 설정을 하고, 피드백의 delay는 35 그냥 세팅을 해요. 그리고 low cut은 한 200 정도 두겠습니다. 그리고 high cut은 한 5km 정도 둘게요. 자, 여기 뭐 이미 나와 있네요. 이렇게 delay time을 정할 수 있는 버튼을 tap tempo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tap tempo를 안 줘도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어요. 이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자에 맞춰서 좀 느린 곡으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빨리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템포가 변하는데, 요게 만약에 다른 채널을 선택해버리면 사라져버려요. 우리는 항상 delay를 눌러야 되는데 이렇게 tap tempo가 사라져버리면 곤란하죠. 자, 이제는 user assignable 칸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mute group 있고 한 이 윗부분이 바로 user assignable key, user assignable knob, 사용자가 특정 기능을 설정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과 knob를 말합니다. 여기에서 view를 한번 눌러볼게요. 화면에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요. 뭐 아무데나 버튼들을 할당해도 됩니다. 여기 보면 knob 4개, 버튼 4개 있죠? 요 모양이랑 똑같은 상황입니다. Tap tempo는 뭐가 방해되면 좀 곤란하니까 끝에 거를 한번 설정을 할게요. 아까 effector가 버스 4번이었어요. 다시 view를 눌러서 한번 쭉 내려볼까요? 항목이 뭐가 있는지. 여기 보면 FX parameter, 효과음들에 대한 그 수치값을 조정하는 그 칸이 있습니다. FX parameter 4번에 스테레오 delay, 우리가 넣었던 스테레오 delay 있죠. 여기 보면 time, 띵. 자, 이렇게 하면 타임이 정해졌고 이 버튼이 이제 delay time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484, 261 자꾸 바뀌죠. 네, 친대로 바뀌는데 깜빡거리지가 않네요. 요거는 setup에 가볼게요. Setup에 가서 여기 보시면 surface 있죠. Surface에 보시면 tap tempo가 깜빡거리게 하겠느냐 이 얘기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on 하면은 정박자로 되고 8x 한번 볼게요. 일단은 깜빡거리지가 않는데 tap tempo flash를 on 하면 자, 이렇게 깜빡거리기 시작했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깜빡거립니다. 여기 한번 곱하기 8 해볼까요? 8x. 아, 8x는 8번 찍히고 나서 꺼지네요. 자, 하나, 둘, 셋, 넷, 1, 2, 3, 4, 5, 6, 7, 8. <laughs> 아, 7번까지 하고 마지막은 쉬는 걸로. 군대에 갔네요. 마지막 번호는 안 하는 걸로. 그래서 탭 템포 깜빡거림을 8번만 주겠느냐 아니면 항상 깜빡거리고 있겠느냐, 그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delay 화면일 때 깜빡거리는 걸 누를 때마다 여기 delay time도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거. 하나, 둘, 셋, 넷. 네, 이런 식으로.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4분의 3에다 놓고 정박자를 쳐요. 만약에 신나갖고 하이에 따라서 8분음표로 치는데 나도 역시 츠츠츠츠 하면은 점 8분음표가 아니고 점 16분음표가 돼버립니다. 그럼 되게 복잡한 delay가 나올 테니까요. 그렇게 체크하시고, 약간 느린 곡에서는 정박치기가 좀 쉽지가 않을 경우 있어요. 그리고 특히 드러머가 메트로놈을 듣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자기 리듬으로 간다 하면은 1, 2, 3 중간에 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헛찍는다고 그래야 될까요? 다른데 8분음표 같은 걸 찍습니다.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좀 박자 절지 않도록 좀 더 정확한 박자를 나올 수 있도록. 더 느린 곡은 16분음표를 쳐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다른 데 이렇게 찍어줘서 최대한 정박자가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delay에 탭 템포를 쳐주면 좀 더 깔끔한 delay가 그 음악에 묻어서 나오거든요. 이렇게 피드백을 먹인 delay는 박자에 맞춰서 넣어주는 것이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리곰이었습니다.